<laughs> <laughs> 아. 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laughs> 이렇게 내려야 되잖아. 왜? 오! 우와! 눌러, 눌러. <웃음> <웃음> 아, 누르라고요. 야, 얘 자꾸 누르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웃음> <웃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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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 포기나 가겠다 야 <룩> 아, 나, <룩> 아니, 아니, 나랑 같이 가자 나랑 같이 가자 사 줄게 잡아, 잡아, 잡아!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가자. 이건 또 뭐야? 아, 나 비켜, 그거. 비켜. 내가 먼저 갈 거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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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웃음> <웃음> 와, 와, 와. 너 뭐야, 이거? 그냥 박스를 뒤에다 박스 두고 여러 우리가 여러 넘어가는 여러 거 여러 것 같은데. 봐. 박스 줘 봐. 박스 줘 봐. 응. 나 알았어. 그래. 오케이. 가자. 체아 이제, 이제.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아! 아! 어, 나나나 어, 어, 나, 나 올라갔다. 나 올라갔다. 어, 야 박스, 박스 아, 야야야야 야 야, 야. 야, 박스 누가 던졌어? 뭐야? <laughs> 저 왜? 야, 위급 상태야, 지금. 아, 누구야? 잠깐만. 잠깐만. 아, 나나 해적 선장 나라. 그래, 지금... 아이 씨. 아, 저 누가 던졌어? 어떤 미친 놈이야, 저 던진 왜, 누구야? 사람. 누구야? 야, 아 그럼 나 봐봐. 야, 야 먼저 가, 빨리. 누구? 아 박스 던져줘 응? 가서. 아, 야 미안해. 미... <목소리> 나 살려줘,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왜, 왜, 나 머리채 좀 잡아줘. 빨빨빨리 빨빨리 빨리 빨리 빨리어 빨리. <laughs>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빨리. 잡아줘 잡아줘 당겨 당겨 당겨. 잠깐만 잠깐만. 아오 아, Thermal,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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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아, 저, 아 저, 아, 저, 저, 됐어, 됐어, 됐어. 아, 그, 그, 그니까 이 판자를 이거 걸고 넘어지면은 앞으로 넘어가면은 판자가 앞으로 가지 않을까? 응, 잘 가. <noite> <laughs> 그니까 여기 이공 있잖아. 이거 양쪽에 동시에 딱 이렇게 매달리면은 앞에 날라가지 않겠니? 아, 동시에? 그럼 한번 해볼게. <웃음> <웃음> 오, <정말. 웃음> 아, 이거 니가 거기 있어. 하나, 둘, 셋. 오, 야, 너무 힘이 없는데? 메가리가 없어. 그러게. 어! 오오 어! 힘내. <laughs> 그래. 오뭘 부시나? 오 가능성 높지. 않, 가능성 높지 않냐? 오 대신기에. 어디까지 가는 높지? 거지? 어. 그냥 바이 했는데? 그게? 살려줘. 자. 기다려 봐. <laughs> 가자 가자. 아. 아, 판자 움직이고 지랄이야. <laughs> 아! 떨다 어, <laughs> 어, 그래도 맞다. 오긴 왔네 박스가? 내가, 내가 내가 판자 잡고 있으니까 그냥 그대로 타고 오면 돼. 오. 아이고. 오. 아이고. 아아 뭐..뭐 암? 암? 아. 뭐, 뭐? 아하. 아니, 환자 타고 오라며 환자 잡고 있는데 니들 이방하게 하잖아요 지금 어어어어어어어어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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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뭐 해야되는 거지? <laughs> 아너왜그런거 아니야? <laughs> 들너왜그다어봐봐 이거를 이거 ,이걸 이제 어떻게 해? 이거 빼와야 될것 같은데, 어, 어, 잘한다, 잘한다. 야, 얘를 밟고 올라가면 안 돼. 얘를... 야, 아까 못 갔어. 아, 나, 아까 안 뛰어가지고 그냥... 아, 그러네. 런닝 점프가 아니고 제자리 점프를 냈어. 그거 봐, 되지? 아니, 더죽었네데 죽었다고... 뭐가... 못 뭐가... 못 어떻게 하는 거지?

야, 땡겨, 땡겨, 땡겨. 땡겨! 땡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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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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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됐어, 됐어. 최대한, 어, 오, 오, 끝까지 밀어, 끝까지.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됐어, 가! 아, 안것 같은데? 가! 가! 아! 안 그러면, 상자를 그 위에다? 혹시? 아니? <laughs> 그 상태로 멈춰, 그 상태로 멈춰, 그, 상태로, 아, 그 상태로 멈춰, 아, 그 상태로 멈춰. 아, 오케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고! 마지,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갑니다. 아, 오, 아 정보, 됐다! 정보. 어. 대박! <laughs> 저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였어. 어? 네? 저쪽, 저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였어. <laughs> 네? 뭔 소리야? 맞아, 뭔 소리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순서를 잘못 왔는데 어. 저 바이킹 존을 건너서 여기로 넘어오는 거였어 어떻게 바이킹 존을 건너서 리로 와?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저쪽에서 거꾸로 온 거지 <웃음> <웃음> 아 비켜 봉 비켜 갈수 있어 갈수 있어 <웃음> <웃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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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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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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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놓치마, 노면 뒤지는 거야. 와와와와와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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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무거, 너무 무거. 뭐야? 오오오오 오. 오. 놓치마, 놓치마. 여면너 뒤지는 거라니까. 오오 오, 오. 야 올라가, 올라가. 어어어어 어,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이제 저 앞으로 점프해서 가. 오. 오, 오, 오. 됐지? 오, 이거 bgm 깔아줘야 돼. 이거 뚜둥뚜둥뚜둥뚜둥 <laughs> 뭔데 여기 그냥 들어가면 돼. <laughs> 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뚱뚱뚜둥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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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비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오오오오오 <laughs> 어, 어느 쪽으로 균형 균형 맞추면 돼? 오 오, 오 가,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가운데 있어. 오오오오오오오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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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와와와와오오오어오오오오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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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어? 어? 달인이야 <laughs> <laughs> 야뒤야가서오오오오한다다한다다 우리가 지금 들어가는... <laughs> 뭐? <laughs> 어, 너 그, 그, 들어왔어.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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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어, 부서질 것 같은데, 좀... 어, <laughs> 너 되게 <laughs> 잘 뛴다. 응, 음, 속탄 아니더라. 뭐야, 헛질 한 거지?